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이 차의 문제점은요, 머플러가 빵꾸가 났습니다. 배기가스가 옆으로 새고요. 경운기 같은 소리가 나요. 간단히 수리해 보도록 할게요. 틈이 벌어져 소음의 원인이에요. 차 소리가 커서 다닐 때 쪽팔립니다. 반대쪽도 좀 쓰다 보면 부러질 것 같네요. 수리한다고 시행착오가 조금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다목적 접착 보수제 미라클 픽스로 해봤어요. 쪼물딱 쪼물딱 반죽해주고요. 빵꾸난 머플러에 메워줍니다. 손에 묻고 냄새가 좀 나요. 깔끔하게 잘 발랐죠. 굳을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 굳으면 철밴드로 조여줍니다. 빵꾸난 부분 완벽히 수리가 되었는데요. 소리 안 나는 건 좋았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달리면서 머플러가 뜨거워지니 탄 냄새가 나요. 백 킬로미터 이상 달려도 빵꾸 난 부분 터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열받으면 탄 냄새가 나서 못 쓰겠어요. 내열 온도가 백이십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붙기는 잘 붙어 있는데 다목적은 탄 냄새가 나서 실패입니다. 머플러에 쓰기엔 내열 온도가 좀 약하네요. 그래서 다 떼버렸고요. 마이너스 드라이버 대고 망치로 때리면 금방 부서집니다. 제거는 쉬워요. 쓱쓱 청소해주고요. 집 앞에 다이소 가서 이천 원 주고 금속용으로 사왔어요. 설명글에는 머플러에 써도 된다는데요. 과연 어떨지 써보겠습니다. 적당히 잘라 조물딱 반죽해줘요.
냄새도 좀 나고 손에 많이 묻네요. 머플러 빵꾸 난 곳에 잘 발라봅니다. 이게 어찌 보면 용접과 같은 효과입니다. 용접은 잘못하면 빵꾸가 더 커질 수 있는데 이건 그런 게 없죠. 이쁘게 잘 발랐죠. 금속용이라 잘 붙는 것 같습니다. 조금 주의할 건 반죽 후 굳기 전에 신속히 발라야 해요. 금방 딱딱하게 잘 굳었습니다. 이대로 써도 되긴 하는데요. 과속방지턱 넘을 때 유동이 생겨 깨질 수 있으니 철밴드로 조여줄게요. 시동 걸어 소리 들어볼게요. 빵꾸난 머플러 소리는 안 납니다. 간단히 땜빵했어요. 배기가스 누설 없고 소리는 잡혔는데요. 이것도 장시간 타면 탄냄새가 나서 못 쓰겠습니다. 금속 용도 백이십 도 정도까지 버틴다고 해요. 세 번째로 잭업 후 차 밑에 들어갑니다. 이젠 바닥이 아늑합니다. 마지막으로 딱 맞는 아이템을 찾아냈어요. 믹스앤픽스 고온용입니다. 이 제품은 이백삼십 도 정도까지 견딘다고 해요. 티타늄 소재로 다른 제품보다 두 배 정도 높은 고열을 견딥니다. 가격도 칠천 원밖에 안 해 저렴해요. 고온용 부품 용접 대용 보수제라고 합니다. 특별한 장비나 기술 없이 용접과 같은 효과로 머플러 보수가 가능합니다. 강도도 몇 톤 견딘다고 하고 녹슬지 않고 영구적이에요. 머플러 틈새에 잘 발라 보수합니다. 간단하게 땜빵하기에 너무 좋네요. 전기 연결하고 용접기 사고 학원 가서 교육받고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서 좋습니다. 용접은 숙련도가 낮으면 빵꾸나고 금방 떨어집니다. 이건 기술도 필요 없고 강도도 강해요. 처음에 용접하려고 했는데 제 실력으론 빵꾸 났을 겁니다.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 깔끔하네요. 믹스앤픽스 대박입니다. 장시간 타거나 고속으로 달려도 탄 냄새는 안 나고요. 빵꾸난 부분도 터지지 않고 만족하며 오래 잘 쓰고 있습니다. 머플러는 보통 이음 부분에 부식으로 많이 터지는데요. 교체하면 큰돈 나갈 겁니다. 작게 터진 거는 수리가 가능하니까요. 소음에 고통받지 마시고 고온용 보수 접착제로 간단히 수리해 보십시오. 보통은 용접으로 수리하는 경우가 많고요. 실리콘 바르는 분도 있고 석고보드로 수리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시행착오는 있었지만 빵꾸난 머플러 저렴이 수리해보았습니다. 숯불 장어구이 먹으러 왔어요. 해운대 신도시에 있는 숨은 맛집입니다. 싱싱한 장어 시키고요. 잘 구워줍니다. 먹기 좋게 잘 자르고요. 먹을 준비합니다. 양념에 찍어서 먹으면 꿀맛이죠. 상추에 싸서 먹음 더 맛납니다. 본격적으로 구워서 달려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센스쟁이.